대각관께서 오셨으니 이제야 마음이 놓입니다.
허나 내 고구려 잔적들을 물리칠 병력들을 이끌고 오지 못했네.
예. 대각관께서 조정의 친당파들의 모함으로 대항파의 총애를 잃으셨다는 소문이 참이었습니까? 친당파 쪽에서 군사를 내어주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진정하게. 지금은 친당이냐 반당이냐를 따질 때가 아니네. 내 반드시 고구려 잔적들의 공격에서 북한산성을 구할 것이네. 그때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성을 방비해주게.
염려 마십시오. 소장, 신라의 장수로 목숨을 걸고 반드시 성을 지켜낼 것입니다.
네, 자네의 충정과 용맹을 믿을 것이네.
누구냐?
아버님께서 기다리시는 분을 매셨소.
대각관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안으로 드시죠.
나는 더 지켜볼 테니 전서부를 띄어 이 소식을 병부령에게 전하게.
유신금, 나와 의기투합하여 당 황제에 맞서 삼한 백성들을 지키려는 결단을 내리셨소.
나는 삼한 백성을 구제하려는 대의를 세운 후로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그 뜻을 꺾어본 적이 없어.
하면 그 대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신라 조정의 친당파들을 모조리 척살하고 신라 군주를 폐위시킬 결단을 내리셨소이까?
유신군, 어찌 답을 못하시는 것이오이까? 삼한 백성들을 구제하기 위해 당 황제의 주군 노릇을 하고 있는 김춘추를 용상에서 찍어낼 결단을 내리셨느냐? 이 말씀이오이다.
나는 삼한일통의 대업을 무너뜨리려는 자는 그 누구든 용서치 않을 것이요. 비록 그자가 내 평생 충성을 맹세해온 신라의 국왕일지라도 가차없이 베어버릴 것이요.
병무령, 지금 뭐라 했는가? 유신 형님이 고구려 막리지를 불러들여 은밀하게 회동했다고 하였는가?
틀림없습니다. 대각간이 고구려 조정과 내통했다는 사실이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 유신 형님께서 나를 배신하셨을 리가 없다.
폐하, 속히 대각간에 대한 추포령을 내리시고 대각간과 연루된 자들을 모조리 잡아들이심이 옳을 것입니다.
유신 형님께서 어찌 이러실 수가 있단 말인가? 어찌...